자, 수원 지수 부등식 문제입니다. 이 녀석의 해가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래. 그때 실수 k값 구해주세요라는 건데, 이렇게 이제 부등식이 어렵게 보일 경우에는 그냥 이걸 방정식으로 생각을 하셔도 돼요. 이 부등호를 등호로 바꿔주는 거예요. 이걸 는으로 바꾸라고. 그럼 식이 어떻게 써질까? 3에 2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자, 3의 x제곱 마이너스 k는 0. 자, 너의 해가 x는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고. 1이 너의 해라면 내가 x 대신에 1을 대입했을 때 식 자체가 성립을 해야지. 자, x 대신에 1 갖다가 대입을 하시면 요게 3의 2 마이너스 2 곱하기 3 마이너스 k는 0이다 라고 쓸 수 있고, 9 마이너스 6 마이너스 k는 0. 자, 따라서 k가 3이 되는 거다. 그래서 정답은 5번인데 이건 어디까지나 팁입니다. 그러니까 좀 속된 말로 꼼수죠, 꼼수. 이렇게 이제 쉽게도 풀어낼 수가 있어요. 좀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근데 진짜 k가 3일 때 이게 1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답이 나올 수 있는지 그것까지 직접 집어넣어서 다시 풀이를 하세요. 그래야 제대로 공부가 됩니다. 선생님 k 대신에 3을 집어넣으면 3의 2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의 x제곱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, 작거나 같다 이거고, 이제 3의 x제곱을 t 정도로 치환을 하겠지? 단 0보다 크다. 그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했을 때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죠? 그럼 인수분해 하시면 t 마이너스 3에 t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고, 그 다음 생각해봐. t가 기본적으로 양수란 말이야. 양수에다가 1을 더하면 이만큼은 당연히 양수가 되는 거지. 부등식에서는 양변의 양수로 나눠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죠? 그래서 요 놈으로 양변에 나눠버려요. 그럼 남은 게 t-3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즉 t가 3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얻어낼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아까 t를 3의 x제곱이라고 치환을 했지? 그래서 3의 x제곱이 3의 1제곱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고, 따라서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그 위에 이 정답을 얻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끝.